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 속초 시외버스 터미널을 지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속초 영랑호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반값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현재 두 번 유찰되어서 삼 차 오십 퍼센트 반값에 나온 매물입니다. 체크할 사항도 있습니다. 함께 볼게요. 수도권에서 오시면 동해고속도로 속초 톨게이트에서 칠 점 일 킬로미터, 차로 십사 분 정도 속초 시내 방향으로 오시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에서 속초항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차로 사 분 정도 가시면 시원한 동해 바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영랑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주변에 아파트, 상가들이 많습니다. 저층에는 오전해가 앞 건물에 가려져 있어요. 팔 층 이상에서는 오전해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삼 층 저층입니다. 두 동짜리 아파트로 되어 있어요. 재활용함이 깨끗합니다. 여기 삼 층이 오늘 매물이에요. 경매번호 이공이오 타경 이이칠, 삼 차 최저 매각가격은 이억 천이십일만 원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진행돼요. 현관 입구에 보안장치가 설치되어 있어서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한참을 기다려도 나오는 주민분이 안 계시네요. 건물 앞쪽으로도 아파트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겨울에는 오전해가 들어오지가 않아요. 주변 차소음은 없고 입주민도 많지는 않아서 단지는 조용하고 쾌적합니다. 경매정보 살펴볼게요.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속초시 금호동 육이구 보람 레이크 더하임 백일 동 삼백삼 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 토지 대지권은 이십일 평, 건물 전용 면적 사십칠 평, 공급 면적은 오십사 평입니다. 일 차 사억 이천만 원에 나왔다가 현재는 반값 이억 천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채무자 소유자는 개인, 채권자는 축협입니다. 감정평가 가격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 층 중에 삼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팔 년 오월 십팔 년차 건물입니다. 방은 네 개, 욕실 두 개, 주방, 식당, 거실, 발코니, 현관이 있어요.
감정가는 대략 건물 칠십 퍼센트, 토지 삼십 퍼센트로 책정이 됐어요. 방이 네 개라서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매매에 의한 소유권 이전이 있었고 거래가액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말소 기준 등기는 축협이에요. 여러 건의 가압류, 압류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채권액 합계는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현재 감정가보다 많아요. 현재 임차인이 한 분 계신데요. 보증 사천에 월 사십오만 원 임대료를 신고하셨어요. 현재 배당 요구를 한 상태이고 별도 인수금액은 없습니다. 속초시 금호동 소재에 위치하고 주변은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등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관리비가 칠백만 원이 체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은 아니고 관리비는 대략 사십만 원 이내라고 하네요. 대형 평수라서 관리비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관리비 연체 부분은 관리소를 통해서 별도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이버 제공 단지 정보 살펴볼게요. 총 두 개 동 백십 세대, 최저층은 십일 층, 최고층은 십오 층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두 대가 넘습니다. 개별 난방 도시가스가 공급되고 아파트 타입은 단일 타입 백팔십 제곱미터, 오십사 평 대형 평수입니다. 공급 대비 전용률은 팔십칠 퍼센트로 높습니다. 방 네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월평균 관리비는 삼십육만 원으로 나오네요. 현재 매매가는 사억에서 오억 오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절반 가격 이억대 초반에 나왔습니다. 지역 공인중개소에 올라온 같은 동 육 층 매물입니다. 거실로 가는 복도인데요. 공간이 넉넉합니다. 거실 공간도 넓습니다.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을 갖추고 있어요. 베란다 공간도 충분합니다. 주변 지도입니다. 영랑호수 인근에 위치하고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영랑호를 따라서 산책 코스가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아침 산책 루틴이 가능한 지역이에요. 단지 앞뒤로 속초 이편한 세상 아파트, 영랑호, 씨씨가 위치하고 있어요. 오늘은 속초 영랑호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반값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어요. 이억대 초반 현재 시세 대비 반값에 나온 매물입니다. 실거주용으로 큰 평수의 아파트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봅니다. 최저가로 낙찰받고 임대용 사계절 별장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형 평수라서 관리비 부분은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체납 관리비도 별도 확인이 필요해 보여요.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해당 길에 맞춰서 경매 입찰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속초지원 경매 일 개에서 진행합니다. 강원도 동해안 지역에 더 많은 전원주택, 토지, 경매, 공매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채널 멤버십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다음 영상을 찍기 위해 큰 힘이 됩니다. 경매책 추천합니다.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